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 번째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김도영 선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김도영 선수의 부상 변수로 외국인 타자 위즈덤 선수의 이 거취에도 살짝 변화가 생긴 모습입니다. 현재 창원에서 취재 중인 엑스포츠뉴스 김근한 기자 전화 연결해서 김도영 선수의 부상 이후 이야기, 그리고 KIA 팀 분위기, 여기에 위즈덤 선수의 거취 문제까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제가 준비한 이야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김근한 기자와 전화 연결 전에 제가 간략하게 김도영 선수의 부상 상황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지난해 프로야구 엠브이피였죠. 김도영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을 또 당했는데요. 사실상 정규리그 아웃 판정, 예, 받았습니다. 순위 싸움의 한창인 기아로서는 이게 뭐 청천벽력이나 같은 이런 소식이나 다름없는데요. 김도영 선수 지난 칠 일이었죠. 사직 롯데전에서 삼 루수로 선발 출장했는데 오 회 말 수비 도중 윤동희 선수가 때린 땅볼 타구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왼쪽 햄스트링에 통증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근육 뭉침이었다고 이제 구단이 좀 발표를 했죠. 엠알아이 결과, 어, 결과가 더 좋지 않았습니다. KIA 구단은 어제였죠. 김도영 선수가 창원 소재 한 병원에서 자기 공명 영상, 즉 엠알아이 촬영 검사를 받은 결과 왼쪽 햄스트링 손상 소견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기아는 선수 차원의, 선수 보호 차원에서 남은 기간 김도영에게 휴식을 주기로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도영 선수 타율이 삼 할 구 리 칠 홈런 이십칠 타점을 남긴 채 올 시즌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김도영 선수 부상 이후 어제까지 흐름을 정리한 것인데요. 그럼 추가 소식이 있는지 창원에서 KIA 엔씨전을 취재하고 있는 엑스포츠뉴스 김근한 기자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엑스포츠뉴스 김근한 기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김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엑스포츠뉴스 김근한 기자입니다.
네, 오늘 경기 전, 그리고 아무래도 어제 오늘 뭐 김도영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올해만 세 차례 햄스트링이 다쳤는데 현재 김도영 선수 상황 다시 한번 정리하면 복귀 후 세 경기 만에 왼쪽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고 기아는 선수 보호 차원에서 남은 기간 김도영에게 휴식을 주기로 했다. 사실상 시즌 아웃을 선언했는데 오늘 현장에서 뭐 또 추가로 얘기 나온 이야기는 있습니까?
아, 예, 김도영 선수가 사실 올 시즌 벌써 세 번째 햄스트링 부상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구단과 현장에서 모두 이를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음.
오늘 김, 이범호 감독도 김도영 선수와 관련해 별다른 얘기는 꺼내지 않았고요.
음.
또 옛 동료였던 엔씨 다이노스 외야수 최원준 선수가 김도영 선수 햄스트링 부상 재발에 대해 참 안타까움을 내비쳤는데요.
음. 네.
오늘 이범호 감독님께 인사를 하러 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근데 이제 김도영 선수 부상 때문인지 얼굴 표정이 많이 안 좋으셨다고, 예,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어.
예, 최원준 선수도 후배 김도영 선수가 다친 것에 대해 너무 마음이 안 좋다며 이제 빠른 쾌유를 바랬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 복귀 시점이 좀 많이 빨랐나라는 이야기가 좀 나와요. 이범호 감독도 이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현장의 충격파는 상당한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 나온 건 있습니까?
네, 사실 김도영 선수가 두 번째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던 시점인 오월 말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제 이 개월 뒤에 복귀가 가능하다는 의료진 소견도 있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구단은 이제 처음엔 칠월 중순을 복귀 시점으로 잡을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두 번째 햄스트링 부상이고 팀에 정말 또 중요한 선수다 보니까 더 보수적으로 접근했다고 합니다.
예. 음. 음. 음.
정말 길어지면 팔월 초 중순까지도 바라볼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부분이 칠월에 기사로 나오기도 했고요.
예.
네, 구단에 따르면 사실 복귀 시점을 무리하게 앞당긴 게 아니라 정말 신중하게 판단했다고 합니다. 네, 근육 테스트뿐만 아니라 외부 자문까지 얻으면서 김도영 선수의 복귀 시점을 결정했다고 하고요.
음. 음. 어. 예.
그렇다고 이번 부상을 구단이 뭐 선수 탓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이제 구단 재활 시스템상 정말 신중을 기했음에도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점에 대해서 다음 복귀 때는 좀 다른 방향성으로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서 어떻게 복귀를 준비해야 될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구단과 현장의 고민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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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내년에는 또 삼월 더블유비씨 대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또 이제 김도영 선수의 이천이십육 시즌 준비를 두고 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사실 뭐 김도영 선수가 복귀하자마자 또 삼 루수로 풀타임을 뛰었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한 게 좀 있어요, 감독이?
네, 사실 감독님께서는 이제 김도영 선수의 부상에 대해서는 어떤 그런 뭐 이르고 빠르고 그 복귀점 이르고 빠르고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어떤 근육 부상이 안쪽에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이잖아요.
음. 음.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수비적인 뭐 부분 출전이나 뭐 어떤 타격, 뭐 경기 출전 시간 그런 걸 떠나서 이제 볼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부상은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다.
음. 음. 음.
네, 정말 그 이범호 감독님도 정말 조심스럽게 기용을 하려고 했지만 결국에 이런 부상이 나와서 참 안타깝고 이런 부분이 좀 선수 멘탈에 좀 영향을 안 끼쳤으면 하는 바람이 커 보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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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뭐 선수들 분위기, 선수단 분위기 살짝 선수들도 좀 얘기했는데 뭐 지금 선수단, 프런트, 감독, 코치진 다 지금 좀 우울하겠어요. 그리고 또 어제 경기도 또 지고 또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김도영 선수에 대해서는 뭐 웬만하면 말을 아끼는 분위기고요.
네.
이범호 감독 말로는 이제 김도영 선수가 부상 뒤에 웃음기 없이 얼굴이 계속 굳어 있었다면 좀 안타까움을 네, 내비쳤습니다.
그러니깐요. 예. 예.
이제 현장에서 나오는 말이 만약에 이제 두 번째 부상과 똑같은 부위에 이제 오른쪽이 재발했다면 모르겠는데 이제 다시 반대쪽이 다시 다친 거라 이제 앞으로 김도영 선수의 몸 상태 및 멘탈 회복, 이런 향후 플레이에 끼칠 영향까지 이런 걱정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아. 네네. 예. 음. 예.
그래서 좀 이, 삼 주 뒤에 재검진 결과에 좀 촉각을 곤두세우는 분위기인데 예, 만약 KIA가 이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할 경우 그때 김도영 선수가 출전이 가능할지도 좀 계속 관심이 모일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뭐 어제 창원에서 검진하고 바로 광주로 넘어간 거죠?
네, 김도영 선수는 지난 목요일 그 경기 부상 뒤에 금요일 창원 원정 그 경기 전까지는 같이 동행했고요.
네네네네.
금요일 경기 전에 광주로 이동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김도영 선수 대신 콜업 때 이창진 선수가 급하게 함평에서 창원까지 택시로 이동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택시비만 거의 이십만 원 넘게 나왔을 정도로 이제 급하게 좀 이동했는데 이창진 선수가 최근 퓨처스 팀에서 타격감이 좋다는 보고를 받아서 콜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고종욱 선수와 이창진 선수가 상황에 따라 이제 번갈아 좌익수 쪽에서 공격적인 역할을 맡을 예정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오늘 기사를 보니까 뭐 위즈덤 선수가 삼 루로 갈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일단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 선수 빈자리 두고 패트릭 위즈덤과 박민 등을 경기 상황에 따라 삼 루수로 번갈아 가면서 기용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조금 설명 덧붙여 주시면요.
예, 위즈덤 선수는 일단 지난 금요일 경기에서는 일 루수로 선발 출전한 뒤에 이제 경기 중반 삼 루수로 이동했는데요.
예.
이범호 감독 말로는 당분간 공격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면 위즈덤 선수를 삼 루수로 활용하고, 예, 수비적인 부분을 강화해야 한다고 하면 박민 선수를 삼 루수 자리에 넣을 계획입니다.
삼 루수, 어. 아.
만약 위즈덤 선수가 이제 선발로 삼 루수 수비를 본다면 우선우 선수가 일 루수로 들어가서 이제 타격을 극대화할 것 같고요.
음. 예, 예.
네, 다만 이제 위즈덤 선수의 경우 삼 루수 수비 사실 불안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하.
예, 얼마 전 경기에서도 홈 송구 과정에서 연속 실수를 범해서 좀 경기 초반에 문책성 교체를 당하기도 했는데요.
그렇죠. 예. 네네.
가뜩이나 이제 최근 타격감이 안 좋은데 이런 수비 부담감까지 느낀다면 예, 계속 더 깊은 슬럼프가 나올지 않을지 그런 우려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뭐 삼 루를 이렇게 쓰게 된다면 위즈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 이제 뭐 대출이 되느냐 마느냐 교체를 하느냐 이런 얘기가 오갔는데, 잔여 시즌은 그럼 위즈덤 선수 교체하기가 좀 힘들어 보이네요.
예, 아무래도 포스트 시즌 출전이 가능한 교체 시한이 팔월 십오일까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새 외국인 타자와 계약하고 발표하고 비자 발급까지는 지금은 현재 시점으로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음. 음. 어, 어.
사실 뭐 기아는 오래전부터 위즈덤 선수 교체에 대해 고민을 이어왔는데 사실 외국인 투수가 아니라 외국인 타자 교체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신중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음.
외국인 투수의 경우 이제 곧바로 와서 자기 공만 던지면 되니까 상관없지만 이제 예, 타자의 경우는 이제 리그와 투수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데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위즈덤 선수의 교체를 그런 리스크를 안는 결정을 내리기가 지금까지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음. 아.
무엇보다 또 김도영 선수 부상이 나와서 이제 삼 루수 자리에 구멍이 난 상태라 또 위즈덤 선수의 경우 삼 루수 수비 경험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위즈덤 선수를 계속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를 고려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네네. 음.
또 오늘 이범호 감독님께서 위즈덤 선수 타격 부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셨, 하셨거든요.
음. 예예예.
예, 그리고 결국 타격에서 반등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어제 루킹 삼진이 또 세 개나 나왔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위즈덤 선수 눈에는 이제 볼로 보이는 공이 스트라이크로 찍힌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결국 위즈덤 선수 스타일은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먹기 전에 날라오는 그런 실투성 공을 한 번에 장타로 이제 결과를 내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고 헛스윙이나 파울로 이어지니까 이제 상대 투수가 투 스트라이크에서 더 깊게 공을 던져서 이제 에이비에서 좋은 구속을 찌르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꼼짝없이 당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다고 하고요.
아. 음. 아, 맞죠. 예. 음. 네. 음. 예.
어쨌든 위즈덤 선수 전반적인 타격감이 좋지 않은 데다 심리적으로 더 소극적인 태도가 되니까 여러모로 악재가 겹친 듯합니다.
음, 음. 아.
네, 이봉 감독은 어떻게든 좀 독식타와 홈런이 나와서 좀 반등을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이제 사십 경기 정도 남은 상황에서 우승 경쟁이 아니라 힘겹게 사, 오 위 싸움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구단 입장에서도 큰 변화를 주는 게 참 쉽지 않은 분위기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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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 이제 비록 취소됐지만 계속 현장 취재를 하는데 고생이 많았는데요. 오늘 김근한 기자하고 전화 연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창원에서 고생이 많습니다. 조심히 올라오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김근한 기자 전화 연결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텐데요. 주말 동안 다양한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어, 롯데 새 외국인 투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곧 있을 신인 드래프트 관련 대학생 선수 랭킹, 올해는 대학생 선수가 한 스물다섯 명 이상 지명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반도주의 손윤 대표 전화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